안녕하세요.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 오늘 할 내용은 이제 반갑게 다음 주, 오늘이 십일월 십삼일 일요일인데 다음 주 중반부터 이제 이때까지 품절됐던 마카루 fx 카본이랑 크레시다 fx 카본이 입고가 될 예정입니다. 여태까지 많이 기다리신 분도 많이 있는데 이제 다음 주 중에는 입고가 되니까 구매하시면 됩니다. 오늘 할 내용은 이제 마카루 fx 카본 에이에스와 크레시다 fx 카본 에이에스입니다. 에이에스 있는 완충장치가 있는 제품이고 다음 주 들어오는 거는 없는 게 들어온다 하는 겁니다. 자, 있는 제품은 두 가지 다 하면 입고가 되는 상태니까 요 지금 보시면 바뀐 게 또 한 가지가 있는 게 카라비너가 두 개에서 한 개로 플러스 팩에서 구성품이 좀 바뀌었다 하는 게, 가격은 그대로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가격은 그대로를 하는 게. 이 구성품부터 우선 말씀드리면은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게 카라비너가 한 개 빠지면 가격이 내려야 되는데 뭐 카라비너가 없답니다, 회사에. 그래서 뺐다 하니까 뭐 제가 어쩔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여기입니다. 카라비너 한 개 래끼, 벌크로 타이 두 개, 검정 고무마개 두 개가요 플러스팩 구성품입니다. 구성품은 별도 구매 시는 사만 원이 나오고 스틱 구매할 때 하면 만 원 정도 부담하시면 되니까 이 필요하신 분은 스틱을 구매하실 때 구매하시는 게 유리하다 하는 거고, 스틱은 요렇게 이 비누리에 이렇게 들으면 뭐 친환경 뭐 하면서 이렇게 나오는데 좀 비싼 금액이 포장은 좀 제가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한쪽에는 이렇게 한 개가 달려 있고, 이건 플러스팩 구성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한쪽에는 요 망사 안에 들어 있는데 요 망사 안에 두 개가 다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남성용으로 나오는 마카루 fx 카본이라고 하는 거고 이렇게 세트로 나옵니다. 여성용은 똑같이 나오는데 이제 안에 내용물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여성용은 크레시다 fx 카본 에이에스인데 그 에이에스는 anti-shock이라 해서 완충장치가 들어가는 부분을 에이에스라고 말하는 겁니다. 뭐 에이에스 하는 이게 어떤 분들은 이거 애프터 서비스, 서비스를 해준다고 에이에스라 하나 이래 인식을 하시는 분도 많이 있는데 그건 아니고 그냥 완충장치가 요 촉 부분에 들어있다고 해서 이렇게 요 부분에 완충장치가 들어있다고 해서 에이에스라고 한다 하는 거고, 접었는 길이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사십 센티미터로 똑같이 나오는데 폈는 길이에서 남성용 마카루 fx 카본은 백십에서 백삼십 센티미터가 나오고, 여성용은 백에서 백이십 센티미터가 나오는 겁니다. 거의 십 센티미터, 총 길이에서 십 센티미터가 차이가 난다 하는 게고, anti-shock은 요 두 가지, 요 부분이죠. 요렇게 했을 때 요 부분을 anti-shock이라 합니다. 여기 선나도 움직입니다. 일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눌리면 움직이는데 그냥 미세하게 움직이니까 잘 못 느낄 분도 많다 하는 거고, 마카루 fx 카본이랑 요 as 제품이랑 차이는 뭐냐면은 요 상단 때까지는 똑같습니다. 색깔만 약간 다르고 구성품은 똑같은데, 요 하단대에서 as 있는 부분은 요 에이에스를 넣기 위해서 알루미늄 합금을 넣어놨다 하는 게고, 그냥 일반 이 에이에스가 안 들어갔는 부분 전체적으로 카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as 들어갔는 부분이 알루미늄 되어 있는 거는 마카루 fx 카본 에이에스라고 표기가 되고, 여성용은 크레시다 fx 카본 에이에스라고 표기가 됩니다. 자, 펴는 방법도 이엘디 잠금장치 아주 편하게 그냥 접는 방법은 이렇게 원래 되는 상태는 이렇게 나오니까, 제일 쉽게 하는 방법은 이렇게 넣은 상태로 밑에서부터 이렇게 결합을 한 상태로, 요 결합된 상태 여기죠. 요 보면 요 쪼매난 요 부분을 당겨야 되니까 이렇게 넣은 상태로 요 부분을 쭉 당겨내면은 가결합입니다. 요까지는 가결합이니까 여기서 힘을 덜 들게 하는 방법, 이걸 짧게 잡고 이렇게 당기면은 쉽게 요 버튼이 요 튀어 올라오는 방법입니다. 전체를 빽 돌려서 올라오기 때문에 어떤 부위에서든 요 부분에서는 버튼이 튀어 올라오도록 되어 있는 것을 이엘디 장, 잠금장치라고 합니다. 요 부분은 speed lock 레버라 하는데, speed lock 레버를 넣어서 요 안에 이십 센티미터가 숨어 있습니다. 요, 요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길이는 제일 짧게는 일 미터가 되고 쭉 펴면은 일 미터 이십이 되는 게 여성용입니다. 스피드락 투도 레버 자체를 조금 짧게 만들어서 강도를 강하게 해서 이 파손이 많이 되었는데 잘 부러지지 않도록 해놨습니다. 요것도 개선품이니까 보시면 되고, 지금 여기서는 요 그립이 최고 많이 바뀌었죠. 아르곤 그립이라 해서 아르곤 그립 맥 똑같이 남성용이나 여성용이 똑같은데 요것도 맥 펴 갖고 설명을 드리면은 이렇게 당기면은 된다. 요 그립 자체가 지금 아르곤 그립으로 형성이 돼 있어 요 그립이 그냥 보기는 일자처럼 돼 있지만은 팔도가 휘어서 그립감이 뛰어나다 하는 거. 퀵 스트랩 이것도 손잡이 끈도 쉽게 그냥 쭉 당기면은 이게 길이 조정을 다 한 다음에 그냥 어떤 부위에서든 이렇게 당기면 결합이 되는 겁니다. 당겨 올리면 여기 부분이 헤드 부분이 좀 달라지죠. 조금 튀어 올라오게 돼 있죠. 이렇게 결합이 되면서 이렇게 스탑이 걸리면은 이렇게 쏙 내려가서 수평이 되는, 편편하게 이렇게 형성이 되어 나오는.
그립 자체가 레키에서 가장 이 뛰어난 거는 스트랩, 스킨 스트랩 채널에서 끈이 부드럽고 질긴 거와 이 파, 이 훼손이 잘 안 된다 하는 거. 롱 그립을 사용해서 여기도 잡을 수 있고 밑에도 잡을 수 있다 하는 거. 이 그립도 수명이 되게 길다 하는 겁니다. 남성용과 여성용의 그립이 틀립니다. 남성용은 이브이에이 그립을 사용했고 여성용은 코르크 그립을 사용했다 하는 거. 요 그립에도 또 요 보면은 헤드 부분이 아르곤 그립이라 해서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여기를 투명하게 만들어 놨다 하는 거. 이렇게 잡았을 때 손바닥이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이 헤드 부분도 이렇게 편안하게 이렇게 형성을 해 놨습니다. 이렇게 딱 잡으면 여기가 일체가 되도록 배김이 방지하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 잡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다 하는 게 이 레키 스틱의 이 최고의 강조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고, 완충 장치가 있는 제품과 없는 제품의 차이는 뭐냐면은 맨 하단이 있는 거는 요가 알루미늄 합금으로 되어 있고 없는 거는 전체적인 카본이고, 있는 거는 손목 보호에 좀 탁월하다는 식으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손이 충격을 완화해 주니까 손목 보호에 좋다, 이래서 있는 걸 사용하시는 분도 있고 없는 걸 사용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거는 고객님들마다 성향이 다 다르니까 나는 손목 보호를 원한다 하시면은 anti-shock이 있는 에이에스 제품을 선택하시면 되고, 나는 조금 일단 가볍고 편안한 걸 쓰고 싶다 하면은 그냥 마카루 에프엑스 카본이나 크레시다 에프엑스 카본을 선택하시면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택 가격으로는 지금 플러스 팩 요 구성품이 있는 거는 삼십칠만 칠천오백 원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실판매 가격은 삼십만 이천 원입니다. 본사 권장 가격, 인터넷 가격, 매장에서 판매할 수 있는 가격, 판매를 하는 가격은 삼십만 이천 원이고, 또 구성품이 없는 제품 플러스 팩이 아닌 거는 택 가격이 삼십육만 이천오백 원에 이십구만 원에 판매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물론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조금 변화를 주고 있으니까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 주시면은 상세하고 세밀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울러 다음 주부터 마카루 에프엑스 카본이랑 크레시다 에프엑스 카본이 입고된다 하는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태 기다리신 분들은 다음 주 내에는 구매가 가능하니까 준비했다가 구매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이상 스틱코리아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
뭐고 이거 또 허탕 쳤나? 뭐고 이거?